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예, 광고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안식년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같이 가시는 목사님들, 사모님들 계신데요. 어, 아마 그분들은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어, 오고 가는 말씀들 제가 들어보니까 뭐 이, 삼 년 내에 한두 번씩은 다 다녀오신 분들입니다. 어, 이번 이제 연수에 참석하는 목사님과 사모님들 중에서는 제가 가장 오래됐습니다. 한국 방문한 것으로는요. 어, 만 칠 년 만에 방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칠 년 전에 한국 방문도, 어, 목적지가 아니라 경유지였습니다. 그래서 삼 일 정도밖에, 어, 머물 수, 어, 그 정도밖에 되지가 않았습니다. 어, 그 삼 일을 뺀다라고 하면 저에게는, 어, 만 십칠 년 만에 한국행이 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저에게 물으세요. 목사님, 안식년으로 한국 가시는 거 좋으세요? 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제 질문들이 혹시 걱정은 안 되세요? 뭐 이렇게 물으십니다. 어, 아마 개척하고 나서 가장 오랜 시간을 비우는, 어, 그러한 사역의 빈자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어, 한국 가는 거, 어, 좋습니다. 걱정 있습니다. 걱정과 도전 사이에서, 어, 갈등이 많고 생각이 많고, 어, 기도도 많았고, 어, 여러 가지, 어, 분주하고 바쁜 한 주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 좋은 것은 안식년으로 한국을 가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안식년을 할 수 있는 교회와 목사가 되었다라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혹시라도 행여라도 뭐 한국의 기상 악화가 돼서 제가 가지 못한다고 해도 어떠한 중요한 사, 사, 사항이, 뭐 상황이 벌어져서 일정이 축소가 돼서 제가 일찍 돌아온다라고 해도 많이 아쉽고 속상하겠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안식년을 가질 수 있는 교회가 되고 목사가 된 것이 저에게는 훨씬 더 큰 의미이고 감사함, 이게 제 솔직한 고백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정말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어, 잘 준비하고 가야 되고 잘, 어, 또 정리하고 가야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십사 년의 사역을 돌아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희 교회 지금 뭐 문제가 있어서 제가 걱정을 한다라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뭐 성도 간의 문제와 갈등 없습니다. 목사와 성도 간의 갈등 없습니다. 그렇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더 믿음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으로 사실 저희는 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씩 더 좋은 변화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는 중에 제가 안식년을 갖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편하지 않았습니다. 솔직한 심령은 지금도 다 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지난 십사 년의 사-, 사역을 통해서, 개척을 통해서 많이 울었습니다. 많이 아팠습니다. 많이 힘들었습니다. 많이, 어, 외로웠습니다. 십사 년 동안 뭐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주일 설교, 화요 저녁 성경 공부, 새벽 기도, 아무도 없을 때에도, 한 명일 때에도, 열 명일 때에도, 삼십 명일 때에도, 오십 명일 때에도 저는 그 자리만큼은 성실하게 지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하나님이 오늘 설교로 주셨는데요. 어, 제가 생각하지 못한, 제가 품지 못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배우게 해주시는, 어, 중요한 또 하나님과의 그런, 어, 가르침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 에베소 말씀을 보면은요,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은요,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라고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가 봤더니 세상에 능력 있는 자들 다 모아놓고, 세상에 진짜 권세 있는 자들 다 모아놓고, 세상에 좀 힘 좀 쓴다라는 사람들, 뭐 그런 영들 다 모아놓아도 예수님의 발바닥밖에 되지 않는 그 정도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부활하신 이 부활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가 와, 여기 능력 있다, 저기 능력 있다, 사람들이 능력을 위해서 쫓아다닌다, 사람들이 능력을 받기 위해서, 이용하기 위해서, 좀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분주히 다닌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능력하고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예수님의 능력하고 비교하면 예수님의 능력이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놀랍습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시는 것 같았어요. 한 주 동안에 준비를 하면서요. 어떤 마음으로 떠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 교회 상황이 되게 좋은 상황이라는 것을, 또 잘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갈등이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분명히 사역의 자리에서는 정말 성실하게 제가 목회를 했습니다. 물론 부족한 부분이 많았고 실수한 부분도 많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선포하는 그 사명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사실 요즘은 좀 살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면 새벽 기도에서 골로새서를 어, 증거하고 있는데요. 계속 복음을 전하니까 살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이거로 진짜 부름을 받았구나. 내가 이것 때문에 하나님 나를 부르셨구나라는. 지금 삼월인데요. 골로새서 일 장 일 절을 시작한 지가 지금 거의 두 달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 장을 넘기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한 절 한 절을 우리에게 새벽마다 복음, 예수, 보혈, 십자가의 은혜. 아, 그런데 똑같은 말씀이 아니라 날마다 새롭습니다. 그러니까 막 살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생명이구나. 이게 진짜 진리이구나. 이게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능력이 바로 이 복음에서 오는 것이구나. 복음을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걱정을 하는가 봤더니요. 그런데 제가 왜 완전히 편한 마음으로 떠나지 못하는가 생각을 했더니요. 제 마음에는 이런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작은 교회고 작은 이민교회고 작은 이민교회에서의 담임 목사의 그러한 비중은 큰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하나가 소중하고 중요하고 내, 제 손이 가야 되고 연결이 되어 있고 그걸 나 몰라라 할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 마음에는 내가 없으면 어려울 텐데, 내가 없으면 힘들 텐데, 내가 없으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은근히 많이 제 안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 샘물 성도님들의 생각도 그러실 거예요.
워낙 담임 목사의 무게중심이 크기 때문에 아, 목사님이 안 계시면 아, 조금 아, 그럴 수 있다라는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만약에 발렌시아 샘물교회가 이건창 목사가 삼 주 동안 비는 그 시간에 힘들어진다, 어려워진다, 잘 안 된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성경적이고 건강하고 바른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더 잘못된 사람은 저예요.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 머리 되신 주님, 그거 아무도 차지하지 못하게, 저도 차지하지 않고 사람도 차지하지 않고 성도도 차지하지 않고 세상의 방법, 세상의 타이밍 이런 거 배, 배척하고 오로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타이밍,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거 하나를 붙들고 저도 십사 년을 달려왔는데, 그래서 많이 울었고, 그래서 많이 아팠고, 그래서 많이 고생했고, 그래서 많이 핍박도 받았는데, 그게 다 주님을 위해서였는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였는데, 진짜 교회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그런 교회 되기 위해서였는데, 만약에 이건창 목사가 없는 발렌시아 샘물교회가 조금 어렵다, 힘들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 아, 이건 저에게 엄청난 잘못된 사역의 결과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건창 목사가, 담임 목사가 사역을 비울 때 교회가 어려워지면 어느덧 이 교회의 또 다른 주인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제가 비슷하게 그 높은 자리에 있는 저의 자리가 될 수, 아니 되어졌다라는 뜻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깨달음이고 고백인지 모릅니다. 정말 저는 그거를 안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거든요. 그것을 성도들이 하지 못하도록 제가 모든 하나님의 사명을 갖고 사역을 했거든요. 그런데 어느덧 그 열심이라는 것이, 수고라는 것이, 애썼다라는 것이 아, 담임 목사가 없으면 교회가 어려워진다. 오늘 본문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세요.
담임 목사가 없어서 교회가 안 되면 사실 그건 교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안 돼야 되는 거 맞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붙들지 못하면 어려워야 되는 거 맞습니다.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주인이 되지 않으면 그 교회의 의미는 없습니다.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믿음적이지 않습니다. 다 맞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가 없기 때문에 어려워진다? 그럼 저도 여러분도 정말 믿음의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도전을 주시는 것 같아요. 제 교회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교회도 아니고 발렌시아 샘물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이 피로 사신 교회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 보세요. 교회에다 주님이 부어주신 능력이 능력에서 능력이고요, 충만에서 충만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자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어디다 다 쏟아 부어주셨는가? 주님이 피로 사신 이 몸된 교회에 쏟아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능력이 부족하다고요? 그런데 능력이 모자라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큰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담임 목사 몇 주 없어서 교회가 어렵다고요? 그럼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너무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 아, 교회를 위해서 걱정하는 게 이게 믿음이 아니라 교만이구나. 주님의 능력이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하는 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인데, 주님의 능력이 다스리고 통치하고 역사하고 인도하는 것이 주의 이 몸된 교회인데, 사람 하나 없다라고 해서, 성도 한 사람 없다라고 해서 교회가 어려워진다? 만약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제가 없어서가 아니라 주님이 없어서 교회는 어려운 거예요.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 부분을 갖고 하나님 앞에 회개도 하면서 진짜 하나님 앞에 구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이런 방향으로 가면 큰일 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주님만이 머리가 되시고 주님만이 주인이 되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없어서의 어려움은 말이 되지가 않습니다. 제가 없어서의 힘들어지는 상황은 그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교회는요, 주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예요. 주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있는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고요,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일하시고요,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지켜주십니다.
제가 걱정하는 이 걱정이 교만인데요. 이 교만한 제 걱정을 지워줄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샘물교회 성도님들밖에 없습니다. 성도님들이, 우리 샘물 식구들이, 가정들이 저의 이 착각을 완전히 깨주셔야 돼요. 주님의 교회입니다, 목사님. 주님이 지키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는 괜찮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는 든든히 지켜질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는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는 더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는 더 주님 앞에 간절히 나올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는 더 예수님께 매달릴 것입니다. 이게 진짜 교회예요. 저 한 사람 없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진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냥 저를 불러주신 것뿐이에요. 하나님의 통로가 되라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라고, 하나님의 사역에 그냥 놀라운 그 사역에, 생명의 사역에 저를 그냥 붙여주신 것뿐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세요? 내가 없으면 안 된다라고, 내가 아니면 아니라고, 은근히 오래 지켜온 자리들에서는 우리가 그런 생각하거든요. 그게 일터이든지 어떤 관계이든지 조직이든지 심지어는 교회 내에서의 뭐 사역이든지, 그래도 내 자리가 커, 그래도 내 자리가 중요해. 내 중요한 거는 맞아요. 소중한 거는 맞아요. 그렇지만 저와 같이 절대로 착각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없어서 안 되는 하나님의 뜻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다 이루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거기에 불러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통로가 되고 도구가 되고 뜻이 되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그 맛을 좀 주시기 위해서. 걱정은 교만입니다. 걱정하면 교만한 거예요. 주님을 진짜 믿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주님을 진짜 신뢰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제 교만을 지워주세요. 솔직한 고백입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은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 능력을 갖고 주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셨대요. 이 능력이 교회 안에 주님이 부으신 능력이래요. 과거나 현재나 앞으로 능력 다 가지고 오래요. 사람들이 와 하는 능력 다 데리고 오래요. 천상의 능력, 뭐 어둠의 능력, 뭐 이 세상의 능력 다 갖고 오래요. 그래봤자 주님의 발 아래 티끌만도 못한 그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그 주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이, 부활의 능력이 교회에다가 주님이 다 쏟아 부으셨어요. 교회의 머리는 그래서 주님이시고요. 이 교회는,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이 된 겁니다. 이 위치를, 이 순서를, 이 자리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거를 막 뒤죽박죽 만들어내다가 우리가 이 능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 능력을 사람의 능력으로 바꿔치기 하다가 이 교회의 능력을 다 잃어버렸어요. 이 능력을 저같이 착각하다가 더 심해져가지고 한 사람에게 집중되면서 주님의 능력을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써있는 교회의 능력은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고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합니다. 우리가 좋지 못한 속상한 소리들을 많이 들어서 그렇지 성경에 써 있는 오늘의 말씀에서 주는 교회의 능력은 예수의 몽땅 전부가 다 들어가 있는 능력이에요. 그러면 세상 이기는 능력이고요. 그러면 죄를 이기는 능력이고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교회의 능력이에요. 제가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걱정해서가 아니라 골로새서 새벽 말씀을 강해하면서 멀리 떠나잖아요. 제가 이 발렌시아를 떠나서 이제 한국으로 떠나잖아요. 그러면 나도 사도 바울을 좀 쫓아해 볼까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두 주일 동안 편지를 쓸 겁니다. 사실 제가 십 년 이상 목회 서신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주보에다가. 다들 뭐 보시잖아요. 근데 이름을 이번에는 좀 바꾸려고요. 그래서 발렌시아서라고. 근데 생각해 보니까요, 만약에 우리 동네가 란초 쿠카몽가라고 그랬으면 와, 이건 너무 진짜 어감이 안 맞았겠다는 생각을 해요. 란초 쿠카몽가서 이건 무슨 쿠키 이름 같기도 하고 되게 안 맞을 것 같은데 마침 골로새서 같이 뭐 에베소서 같이 발렌시아서 그게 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도 바울은 아니지만 사도 바울에게 배운 그 가르침을 갖고 발렌시아서 두 장을 쓸 예정입니다. 또 괜히 오해하셔가지고 뭐 성경에 뭐 집어넣으려고 하고 성경의 가르침이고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인사도 넣고요. 또 사도 바울과 같이 딴짓하지 마세요. <laughs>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뭐 이런 구절도 살짝 좀 넣고요. 제가 나누고자 싶은 것은 떨어져 있지만 하나라는 것을 저는 나누고 싶습니다. 서로 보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보는 것과 똑같이 함께 한다라는 것을 전하고 싶습니다. 걱정이 아니라 그 은혜와 믿음과 사랑이 서로 오고 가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잘 다녀오세요라고 그냥 인사치레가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제가 진짜 나를 지지해 주는구나. 진짜 나를 후원해 주는구나. 아, 거기서의 그 받는 그 감사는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쉽지 않았고요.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조금씩 조금씩 깨닫기 시작을 하면서 이건 내가 걱정할 부분이 아니다. 이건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되고 안 되고 할 부분이 아니다. 내가 해야 되는 것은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거다. 주님이 일하신다. 주님이 살아계시다. 우리 샘물교회의 머리는 주님뿐이다. 이건창 목사도 그것을 고백하고 샘물교회 식구들도 그것을 고백하면 우리 교회는 진짜 교회다. 성경에 써있는 교회로 세워지는 거다. 믿음의 교회가 되는 것이다. 이번이 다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업그레이드 될 수 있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교회의 시간이다. 저는 이 하나님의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내가 없으면 이게 얼마나 교만한 건지 모릅니다. 내가 아니면 이게 얼마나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건지 모릅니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내가 아니면 안 되겠지. 이게 얼마나 나의 의를 드러내는 잘못된 믿음의 고백이 되는지 모릅니다.
한 번 더 반복하면은요, 여러분 없어도 저 없어도 하나님의 뜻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신 거예요. 같이 하자. 같이 하면 좋겠다. 나의 통로가 되기를 원한다. 나의 도구가 되기를 원한다. 그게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되는 사명과 믿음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더 신뢰하세요. 그래서 더 주님을 믿으세요. 하나님, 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중요합니다. 누구 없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하나님. 그런 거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주님이 안 계시면 큰일 납니다. 끝장입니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 소망 없습니다. 우리는 그럼 무너집니다. 이 고백이 그냥 아 그렇구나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참 고백이 되면은요, 그리고 이 고백이 한 사람 한 사람 모아지면 우리 교회는 짧은 삼 주이지만 훨씬 더 그리스도 안에서 강한 교회로 세워지는 그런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가리워지지 않도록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자리에서, 사명의 자리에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고 잃지 않고 가벼이 여기지 않고 꼭 붙들고 잘 붙들어 주님의 몸된 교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생업의 자리에서도 든든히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풍성함이 누려지는 앞으로의 삼 주 두 번의 주일 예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 교만을 그래서 돌아본 다음에는 더 이상 교만이 되지 않도록 깨끗하게 주어, 지워주시는 그런 우리 샘물 식구들의 믿음을 기대하고 바라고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만을 생각하는 교회, 발렌시아 샘물교회는 이만 오천이백이십이 와일리 캐년 로드에 있으며 전화번호 육육일 이일구 오사삼사, 웹사이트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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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샘물 닷 오알지입니다.